뭐 뽑으실 거예요? 벤또?
정월 후우카요. 후우카가 어디더라? 게헨나였나?
Yes.
제발 빨리 떠주렴. 빨리 뜨면 다른 거라도 뽑게.
이곳은 그런
어?
어?
건가요?
지금이다!
<laughs>
지금이다! 지금이다!
빌어먹을 도신전설. 아하, 시작이 안 좋다. 시작부터 올블루라니.
시련이 두렵다.
불안을 빨리빨리 해야 돼. 왜냐하면 길어지면 편집하기 힘들거든.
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 얼굴이 뜨겁다는 말.
그 말은 길어지는 게 확정이란 소린가요?
아! 개 너무하네. <laughs>
<laughs> 영상 길이가 길어질수록 가챠를 오래 한다는 뜻.
영상 길이가 길다는 건
화난 건 아니니 선생.
그러면 안 되는데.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가챠 영상 길어서 힘들었음.
사주 그러니까.
마음이.
지갑도.
아, <laughs> 제발.
우쇼. 언제나의 블루 아카이브로구만.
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?
뽑을 때마다 이성이 하나씩 증가하고 있어요.
제가 바로 찾아갈게요.
이러다 이성으로 꽉꽉 채우겠네. 아, 후우카 떴어 심지어. 제발.
어, 그거 뜨셨네. 픽업인 거 아님?
기모노 입고 나와줘. 와, 이거 아닌데. <laughs> 용하형 나 좆됐어.
와.
삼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?
제가 와도 괜찮았다고 생각되면
뉴비한테 왜 이래. 아, 맘터까지 갔다 왔는데.
언제든
<laughs>
아이, 흥신소를 뽑으러 가니까 그렇지.
헛. 와.
관리부의 슈퍼예요.
음, 맛있다.
앞으로 잘 부탁. 네네. 영업용 멘트예요.
아.
영업.
믿음이 부족하신 거 아니에요? 뭔가 안 하신 것 같은데.
내가 뭘 안 했지?
밀 오토세티파마.
내가 뭘 잘못했는지 가르쳐주지 않을래? 후. 빡빡이 새끼.
저러고 삼성 나왔으면 진짜 더 재밌었을 텐데.
이야,
<laughs> 바로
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?
<laughs>
그냥 올 블루였죠?
제가 바로 찾아갈게요.
어떻게 하나도 안 뜨지?
와, 존, 존나 맵다.
와, 백 뽑 동안 한 번도 안 뜬다고?
와, 드디어.
어,
이거 다 쓸 수 있나?
어.
아씨, 못 쓰네. 세 글자 쓰기가 너무 힘들다.
평안하신지요?
야. 에라이, 씨.
이머리토입니다.
아, 쓰다 말아서 이게 안 나왔네.
이어서 써야 돼요. 필기체처럼.
필기체 못 쓰는데. 지렁이만 되는데.
오, 쉽지 않은데. 백삼십인데 삼성 하나? 오.
아씨. 아, 요즘 가챠 왜 이렇게 안 되지?
역경이 버겁다면
제가 바이님을 대신해서 마법의 소라고둥님한테 물어볼게요.
작다고 얕보지 마.
마법의 소라고둥님, 바이러스님이 오늘 정월 휴유카를 뽑을 수 있을까?
왜 연장인가요?
그것도 안 되라네요.
트리니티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협력하겠습니다.
개 같은. <laughs>
이미 삼 퍼센트 선 무너졌거든요. 지금부터 하나씩 더.
아, 씨, 빡빡이 새끼. 아, 진짜. 아,
어, 마법의 소라고둥님이 오케이 사인 떨어졌는데요?
소속 오토세 코타마.
그럼 뭐예요? 지금 삼십 분 남았는데.
선생님의 목소리가 곳에 왔습니다.
삼성이라도 주던가!
여기서 나도?
제발. <laughs>
예?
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. 배가 고프면 제게 말씀해
대신 아루를 드리겠습니다.
가.
정말 하드보일드예요.
주셔야 해요.
죽이해주마, 리쿠하치마랴루.
아, 나 너무 힘들어.
어, 블루 아카이브는 가챠 시작했다 하면은 이백 뽑은 기본이구만.
끝까지 안 주네.
끝!
와,
와, 가챠 제대로 망했다.
와,
<laughs>
평안하십시오.
삼성 확률 일 퍼센트.
어! 처음 뵙겠습니다.
쉽지 않네.
아, 이, 이백 법 하는 동안 두 번 나오는데 그게 다 탈로테. 아, 어지럽다.
와, 미치겠네.
해남이 국수는 드셨나요, 선생님?
아, 나 어지러워. <laughs>
올해에는 선생님도 저도 무탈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배달의 민족 주문.
야발. 너무 힘드네요.
어, 오늘 점심도 배부르게 먹고 왔는데 저녁도 배부르게 먹었네.
어...
사장님, 여기 너무 고봉밥이에요.
나머지 둘도 한정이죠.
떡하리가 통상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정루나는 한 장이 맞는데.
어떻게 이격 이름이 떡하리.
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니.
<laughs>